부산 중구문화원은 지난해 개관하여 본격적인 운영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지난 2월 17일 임원과 회원이 참석한 가운데 올해 운영 방향 및 사업계획 등을 결정하는 2022년 중구문화원 정기총회가 개최되었습니다. 많은 관심과 응원 속에서 출발하는 중구문화원이 근현대 역사문화 중심지 중구의 문화예술 번영을 위한 거점기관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구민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참여 바랍니다.
중구 3차 재난긴급생활지원금 신청기간이 연장되었습니다. 아직 3차 재난지원금 신청 안 하신 분들은 2월 28일까지 온라인 또는 방문 신청을 통해 신청하시면 됩니다. 출생연도 요일제 상관없이 신청 가능합니다.
중구를 관통하는 트램 건설 확정 소식을 알려드립니다. 부평동에서 시민공원을 연결하는 시베이파크선은 원래 중앙역이 시종점이었으나 원도심 활성화를 위해 용두산공원과 광복동, 부평동 구간을 연장해 순환하는 것으로 확정되었습니다. 앞으로 문화관광도시로서 더욱 빛날 중구를 기대합니다. 부산 북항 재개발 지역에 있는 오페라하우스와 영상전시지구 두 곳이 해당되는 부지가 중구 관할로 최종 확정되었습니다.
12월 30일자로 큰 선물을 안겨받았습니다. 우리 북항 경계구역을 대법원에서 최종 확정 판결함으로써 오페라하우스하고 IT 영상지구를 우리 중구가 차지하게 된 것을 진심으로 또 축복하고 환영하는 바입니다. 중구민 여러분 감사합니다.